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최근 아우름 시니어 레지던스에서 이른바 마약 수준으로 불릴 정도로 강한 중독성을 가진 게 있다는 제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시설에 들어가면 자리에서 잘 움직이지 않게 되고 한번 경험한 뒤에는 다시 찾지 않으면 불안해진다는 이야기까지 퍼지며 각종 추측이 난무하고 있습니다. 일각에서는 레지던스 내부에 특정 마약성 물질이 있다는 거 아니냐라는 근거 없는 소문까지 등장해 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. 확인 결과 논란의 중심에 있는 이 마약은 바로 엉따 대청마루로 확인됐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아우름 시니어 레지던스 홍보관에 나와 있습니다. 제가 직접 체험을 해볼 텐데요. 먼저 엉따 대청마루에 앉아봐야겠습니다. 한번 앉아보겠습니다. 어, 정말 따뜻합니다. 어, 이 겨울에 이 따뜻한 열기가 정말 부드럽게 올라오면서 이 몸을 녹여주는데요. 아, 시청자 여러분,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너무 따뜻해서 눕고 싶습니다. 아, 좋네요. 참고로 이 엉따 대청마루는 입주민들뿐만 아니라 단독 제품으로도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음, 부모님 선물로도 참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지금까지 아우름 시니어 레지던스였습니다.